야, 그만 좀 울어라. 밤도 깊었는데 남은 건 내일 울고 그만 자라. 찬바람 좀 쐬고 진정 좀 해라. 자, 일어. 나리야, 울지 마라. 홍두가 있다. 노처녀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
아, 시끄러.
소짝꿍 소짝꿍.
아, 그만해 제발.
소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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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울기만 하면
아이고, 골고루 죽여주네.
어느 아줌마니 좀 심하다.
경찰에 고발해버려야지.
야, 인마 여기 한국이야.
고성방가도 죄야. 경찰이 뭐 하는 거야? 시민들 편히 살 수 있게 해줘야지. 어우, 어우, 쉣! 빗땅! 빗땅!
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다시 또 찾아왔지만 언제나 너를, 언제나 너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.
이런 그리운 마음에
전화를 걸어
다시 또 찾아왔지만 언제나 나를, 언제나 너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. 예, 누구십니까?
예, 박형규입니다. 아, 얘기 그만하시죠. 내 1분만 더 하시면 경찰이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죄송하게 됐습니다. 1분 내로 그치겠습니다. 예.
넌 누구야, 임마!
아, 전 임마가 아니고 박경비입니다. 아, 예.
아이고, 이거 저는 얼마든지 참을 수 있습니다만, 예, 아유, 다른 주민께서,
다른 집에 누구? 누구야? 이름을 대!
아, 예, 705호에서 지금 정확히 20분을 참았다고 합니다. 예, 앞으로 저 50초, 아니 저 30초만 지나면 경찰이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. 진심입니다.
잘났어 정말! 야, 너 앞으로 705 지날 다닐 때마다 현관문 세 번씩 차고 다녀.
705호. 어? 우리 노래를 소음으로 느끼기엔 좀 먼 거리 같은데.
정말? 아니, 우리 아랫집, 옆집도 가만히 있는데 705 지가 뭔데? 잘났어 정말. 두고 보자 705. 왜 있어?